오늘은 저희들이 시편 백삼십구 편 후반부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함께 묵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반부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얼마나 가까이 계시며 또 그분께서 우리에 대해서 얼마나 자세하게 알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후반부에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묘막측하게 만드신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지대한 관심과 사랑을 쏟아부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실 때 저희 마음이 열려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에게 감사와 찬송으로 나갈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평소 하시는 대로 한 구절 읽고 약 사, 오초간 침묵을 통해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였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모태에서부터 모든 세부적인 부분까지 저를 만드셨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신묘막측하게 지으신 것에 대해서 감탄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고 찬양함으로써 그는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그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이 나타나 있으며 이것들은 우리 인간 존재에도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태에서 나를 만드실 때 나의 모든 깊고 은밀한 부분들도 그가 계획하고 만드셨습니다. 그가 알지 못하며 그의 앞에 드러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현재에도 그러하며 장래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라는 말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이 놀랍게도 섬세하고 광대함을 감탄하는 것입니다. 생각의 수가 많다는 것은 그 생각의 깊음과 광대함과 높은 가치들을 큰 숫자를 통해서 표현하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옛날 어른들은 사랑한다는 표현 대신에 생각한다, 많이 생각한다는 완곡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나를 향한 생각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나에게 관심이 많고 나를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행위와 동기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과 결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사랑해 주신다는 사실은 정말 경이로운 사실입니다. 여기서 갑자기 적들에 대한 분노가 터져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이러한 놀랍고 은혜로운 역사에 적들이 훼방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피 흘리기를 즐기며 주에게 악담하며 주를 미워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적은 이제 나의 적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분을 사랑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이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것을 사랑하고 미워하는 것을 미워합니다. 주께서 적을 멸해 주시기를 구하던 시편 기자는 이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신 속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어떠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도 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관심과 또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많은 일들이 바로 그의 사랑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존재가 되어가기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를 누리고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시편 기자는 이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생명의 길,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누리는 그 삶 속에 함께 주님과 동행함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분께 찬양을 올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우리 약 이 분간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말씀을 읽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와닿게 하신 단어나 구절 또는 마음속에 떠오른 생각이나 감정들, 이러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를 붙잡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써 오늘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해 저희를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그 약속대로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의 목자가 되셔서 저희의 모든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길이 주의 선하심을 맛보며 주의 풍성하심을 경험하며 주의 진리를 쫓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저희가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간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기쁨과 영광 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그분의 능력에 의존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